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 중구와 남구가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됐지만 아직 부동산 시장에서 뚜렷한 변화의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집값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데다가 금리 인상 우려 등으로 당분간 관망세가 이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이현진 기자입니다.
울산 남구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1년 9개월 만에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됐지만 부동산 중개업소에 내걸린 호가에는 아직 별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 6%를 돌파하며 이자 상환 부담이 커지자 규제 완화에도 불구하고 매수 심리가 여전히 얼어붙어 있다는 분석입니다.
매도인들은 분위기가 괜찮다, 앞으로 가격이 상승할 거다 이렇게 예상들을 하는 것 같은데 지금까지 매수인들은 특별히 매수 문의가 늘었거나 사무실을 방문하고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실제로 울산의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는 지난해 10월부터 11개월 연속 떨어지며 부동산 매수 심리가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과 경기 둔화 등으로 집값이 앞으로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전망 역시 부동산 시장 냉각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울산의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에도 전주 대비 0.2% 하락하며 16주 연속 내림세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가격 오름폭이 크지 않았던 소형 저가주택과 신규 아파트 분양시장 등을 중심으로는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이후 거래가 일정 부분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부동산 업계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면적인 규제 완화에도 불구하고 부동산 경기가 워낙 침체된 탓에 사지도 팔지도 않고 일단 지켜보자는 관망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